아니, 패션이요, 패션이요.
자유,
패션.
그제 패션이 맞는 거요?
자유.
근데 사투리로 말하면 파션.
패션. 자,
귤을 이렇게 구워서 드신대요. 귤을 까고 있어요. 근데 마치 고구마, 감자 익혀갖고 그 껍데기 깠을 때 그 김 나잖아요. 그거 똑같네요. 근데 귤꽃이에요. 귤꽃. 꽃이다. 진짜 아름답다. 먹기 좀 아까울 것 같아요.
오늘 날씨는 좋네.
한번 드셔봐. 맛있게. 오, 김나요.
고구마야, 귤이야?
맞아.
그러면서 이걸 한번 이거 여기를 다 찍어야 돼.
다 찍었어요. 내 요구르트 없어졌나?
나도 까먹는 거. 내 것도 까먹는 거 찍으세요.
오빠 요구르트도 구워요? 응?
요구르트 익히는 거지. <laughs>
<laughs> 데피는겨? 데피는겨? 구우는겨?
데피는 거.
귤과 요구르트를 불에다가요 구워서 드신대요. 중앙공원 무료급식. 오늘은 대연사에서 나왔습니다.